농업이 좀 더 스마트해지는 현장 지금 만나보시죠. 미래 농업인을 만나기 위해 찾아온 곳, 작물 재배 방법을 제대로 배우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학생들만 보이는 듯 도대체 이들은 누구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되게 어려워요.
네, 제가 아직 고등학생인데 스마트 농업인이 되기 위해서 여기로 배우러 왔습니다.
청년 농업인 확대와 스마트 농법 보급을 위해 시작된 프로그램. 이 교육을 듣기 위해 학생들이 모였는데요. 학습 분위기는 그야말로 뜨겁습니다.
상주의 주산 작목인 포도 재배 전 과정을 이론과 현장 시
산업 구조가 바뀌고 기후변화가 심해지면서 식량 자원에 대한 위기감이 점차 커지고 있는데요. 이에 농업을 바라보는 시선도 새롭게 변하고 있습니다. 미래 농업의 가치를 배우고 스마트한 농부를 육성하기 위해 힘쓰는 곳. 농업이 좀 더 스마트해지는 현장 지금 만나보시죠. 미래 농업인을 만나기 위해 찾아온 곳, 작물 재배 방법을 제대로 배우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학생들만 보이는 듯 도대체 이들은 누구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되게 어려워요.
네, 제가 아직 고등학생인데 스마트 농업인이 되기 위해서 여기로 배우러 왔습니다.
청년 농업인 확대와 스마트 농법 보급을 위해 시작된 프로그램. 이 교육을 듣기 위해 학생들이 모였는데요. 학습 분위기는 그야말로 뜨겁습니다.
상주의 주산 작목인 포도 재배 전 과정을.
어, 좀 많이 아, 아 임시들 영상 트신 거죠?
지금 뭐
고방킹이었어.
아, 네. 뭐 혹시 댓글 올라오시는 분 주셔서
안 들어오고.
아직 십 분이나 남아 있어서.
응?
이게 왜, 왜 나가지?
실제로 지금 영상이 천만 원 음.
좀 늦, 늦으신 것 같습니다.
나갈걸?
어, 네, 이제 또 떴던가? 이제 앉으시는데요.
어, 나는 아까부터
아, 제가 누린 건가 보네요.
Delay가 몇 초 있어 이게.
아, 이제 막, 저는 이제 막 손 드세요.
지금 우리 소리가 다 들어가.
아, 그렇겠네요. 저희 세 번째.
나는
음.
그래서 이제 교험생이 교험생이 이야기할래? 안, 안 그러면 아니
네.
앞에 뭐 하겠습니다 뭐 이런 것들 아니면
아,
그럴까요?
세팅은 내가 할까? 보통 오늘 영상 거시겠습니다 정도 근데 아니면 내가 하면 뭔가 세팅을 해줘야 돼. 어떻게 할까?
지금 지금 연결 어떻게 하시는지 몰라가지고 연결 거를
연계하고 안 나오네.
산업 구조가 바뀌고 기후변화가 심해지면서 식량 자원에 대한 위기감이
점차 커지고 있는데요. 이에 농업을 바라보는 시선도 새롭게 변하고 있습니다.
미래 농업의 가치를 배우고
스마트한 농부를 육성하기 위해 힘쓰는 곳, 농업이 좀 더
바꾸죠.
이거 틀어주고.
지금 재생하고 장면 이로 바꿔줘.
오케이. 큐 해주세요. 시작해요.
지금 바로 잠깐만요.
산업 기후변화가 심해지면서 식량 자원에 대한 위기감이 점차 커지고 있는데요.
산업 구조가 바뀌고
이에 농업을 바라보는 시선도 새롭게 변하고 있습니다.
장면
몇 명이에요?
지금 들어오신 분 체크가 한 번 됐는데 왜 이렇게 됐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인원수 들어볼 수가 없는 거죠. 동시 시청자 수가 지금 두 명 아직 안 들어오신 것 같은데요. 지금 방금 교감쌤 들어오셨죠? 그러면은 교감쌤이랑 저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되시구나. 아, 너무 들어오네. 어, 지금 한 분 더 들어오셨습니다. 바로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작할까요?
네, 한 분 들어오셨습니다. 바로 시작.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미래농업고등학교 교장 민익식입니다. 늦은 시간까지, 늦은 시간 저희 학교 입시 설명회를 위해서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저희 학교 홍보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업 구조가 바뀌고 기후변화가 심해지면서 식량 자원에 대한 위기감이 점차 커지고 있는데요. 이에 농업을 바라보는 시선도 새롭게 변하고 있습니다. 미래 농업의 가치를 배우고 스마트한 농부를 육성하기 위해 힘쓰는 곳. 농업이 좀 더 스마트해지는 현장 지금 만나보시죠. 미래 농업인을 만나기 위해 찾아온 곳, 작물 재배 방법을 제대로 배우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학생들만 보이는데 도대체 이들은 누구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이가 되게 어려 보여요.
네, 제가 아직 고등학생인데 스마트 농업인이 되기 위해서 여기로 배우러 왔습니다.
청년 농업인 확대와 스마트 농법 보급을 위해 시작된 프로그램. 이 교육을 듣기 위해 학생들이 모였는데요. 학습 분위기는 그야말로 뜨겁습니다.
상주의 주산 작목인 포도 재배 전 과정을 이론과 현장 실습으로 직접 체험해 봄으로써 농업으로 이룰 수 있는 많은 가능성 중 하나를 완성해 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스마트팜을 활용한 교육과 직접 작물 재배하는 과정을 통해 실제 농업을 경험할 수 있는 현장. 농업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만큼 실습에 임하는 태도도 남다릅니다.
저희 집안이 이제 농사 집안이어서 이런 거에 익숙하거든요. 근데 또 다른 포도 종을 해보니까 또 경험을 쌓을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저희 나이 때는 이런 포도를 직접 키우는 경험을 해볼 수가 없는데 저희는 직접 와서 이렇게 해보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하반기까지 이어지는 교육이다 보니 매 수업이 짧게만 느껴지는 아이들. 아쉬운 마음에 발걸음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어, 이제 어디 가는 거예요?
아, 저희 이제 실습 마치고 다시 학교로 가서 수업을 듣습니다.
미래 농업인 육성이 중요해지면서 그 방법 중 하나로 떠오른 게 바로 학생 교육. 스마트 농업인을 교육하는 곳이 있어 찾아가 봤습니다.
스마트 동물 산업과입니다.
저는 미래곤충산업과입니다.
미래농업 경영과입니다.
저는 스마트 식물 산업과요.
동식물은 물론이고 농업 경영에다 요즘 미래 농업으로 각광받는 곤충 산업까지 다양한 분야의 농업을 배울 수 있는 학교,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을까요?
우리 학교는 미래농업을 이끌어 나갈 청년 리더를 목표로 이천이십이 년도 개교를 하였습니다. 우수한 청년 리더를 양성하기 위해 우리 학교는 다양한 교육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농업으로 더 나은 내일을 보장하자라는 캐치프레이즈를 갖고 있고 이런 것들을 실현할 수 있는 농업계 특성학교입니다.
현재 학년별로 네 개의 분야 백칠십여 명이 다니고 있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농업을 더 재미있게 익혀나가고 있는데요. 덕분에 학생들은 농업에 대한 흥미를 가지며 관련 자격증 취득에도 노력 중인데요. 이뿐만 아니라 각 과의 특성을 최대한 익혀 미래의 어떤 분야에서 활동할지도 스스로 결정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또 스마트 축산과니까 스마트 기술과 접목해서 많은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느꼈어요.
처음에는 농업 쪽에 관심이 있어서 이 학교에 왔는데 이제 차차 경험을 하고 이제 실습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저하고 맞는 게 도축 쪽이라는 걸 알게 됐고 이제 도축 쪽으로 가려고 공부 중입니다.
특히 현장 실습이 많아 야외 수업이 대부분인데요. 스마트 식물산업과 같은 경우 스마트팜 활용뿐만 아니라 시설 설계 및 시공과 관리까지도 배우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일일이 호스를 들고 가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물을 줬는데 지금 오늘 작업하는 걸로 하면 이제 또 메인 밸브를 열면 전체적으로 물을 공급해주는 그 관수 작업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갈수록 시설을 활용한 농업이 늘다 보니 설치나 보수에 대한 정보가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덕분에 농업 분야에서 다양하게 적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도 농사를 짓고 계시고 저도 약간 어렸을 때부터 작물도 키우고 꽃도 키우고 했던 그 그런 경험도 있고 농사도 좀 하고 싶은 쪽이 있어서 여기로 오게 됐어요.
미래 농업이 아직까지는 밝다고 생각을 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의 힘을 모아 만든 관수시설 제대로 작동될까요?
원래는 손으로 직접 물 주고 그래서 귀찮았었는데 이제 자동으로 물을 준다는 생각에 이제 편해질 것 같아서 행복합니다.
너무 뿌듯해요, 일단은. <laughs> 제가 한 세 시간 고생한 보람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학생들의 현장 학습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멘토링 교육도 진행 중인데요. 식물산업과와 동물산업과는 물론이고 농업경영과, 곤충산업과도 선도 농가를 방문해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미래농업 경영과와 미래곤충산업과가 있습니다. 미래농업 경영과는 이제 미래사회의 농산업이 융복합 산업으로 발전할 것을 기대하고 그거를 유통 판매해보는 전체의 과정을.